여러분들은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을까요? 내가 수업을 했는데 이게 정말 효과적이다, 또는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다, 이게 뭐가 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걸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이제 효과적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거는 많이 알려야 되겠죠. 그죠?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고, 내가 썼던 방식대로 한번 써보라고 그 과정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이제 기술할 겁니다. 왜냐라고 하면 그래야 사람들이 이제 그걸 따라서 쭉 가야만 그 유사한 어떤 결과에 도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뭐 유사한 결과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긍정적인 그런 걸 의미하겠죠. 그죠? 내가 연구를 했는데 멀티미디어 연구를 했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결과가 영 신통찮아요. 그럼 내가 사람들한테 멀티미디어로 가르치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그 양적 연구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그 reliability라든가 validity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reliability라고 하는 건 이제 반복 측정했을 때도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고, validity라고 하면 타당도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뭘 측정을 했는데, 이게 좀 믿을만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자료를 관리하는 절차라든가, 그리고 연구 결과를 일반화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양방에서는 굉장히 어떤 중요한 관심의 초점이 되어 왔는데, 이 질방에서는 말이죠. 사람 숫자도 적고, 뭐 2명, 10명 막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사람 숫자도 적고, 그 다음에 이 배치하는 방법인데, 양방에서처럼 막 이렇게 뭐 연구자 어떤 주관이 막 개입된다거나 객관성이죠. 그죠? 연구자 어떤 막 객관성. 그러니까 연구자가 객관성을 갖는 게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 자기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참여자를 선택하거나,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결과가 그게 이제 연구자가 그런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서 유도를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clears throat> 참여자를 뽑는 과정에서 그 뭐 아주 뭐 내 어떤 주관입니다. 뭐 아주 키가 큰 사람을 막 뽑는다든지 뭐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키 작은 사람들은 배제가 되죠. 그러면 이제 키라고 하는 이 변인이 영향을 주는 거죠. 연구 결과에. 그죠? 그래서 연구자가 이제 개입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결과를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질방을 했다라고 하면 질방에서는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어떤 질문이 있어요. 그게 답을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보통 이제 질방에서 우리가 많이 접근하는 것인데, 양방 쪽에 이제 이렇게 oriented 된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요. 아, 이거 정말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요. 자기가 먼저 어떻게 보면 막 질문 같은 것도 먼저 좀 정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란 말이죠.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여자를 선택하고 참여자를 배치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또 측정하는 게 무슨 수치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딱 떨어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어떻게 믿느냐, 어떻게 뭐 생각하느냐, 막 이런 거예요. 너무 주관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못 믿겠다는 겁니다. In addition이에요. 여기 이제 뭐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걸 써서 이제 질적 자료를 분석하게 되면요. 이런 어떤 데이터 처리 과정이라든가, 그리고 또 일반화는 우리가 좀 다르게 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알려져 있는 뭐 일반화 뭐 이런 걸 여기다 질방에다 들여다 밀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개념이 다르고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무턱대고 뭐 들이밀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generalization이라고 하는 상치되는 개념이 이제 질적 연구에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In addition입니다. 여기 이제 추가로 CAQDAS and in particular NVivo 12입니다. May enhance the quality of data analysis in an in-depth and systematic manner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NVivo 12 이런 CAQDAS 일종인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쓰게 되면은 자료 분석의 어떤 질 이런 걸 이제 굉장히 향상을 시킬 수가 있는데 굉장히 깊이 있고요. 체계적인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Vivo 12's unique features will be demonstrated together with the context for using it, drawn from relevant empirical studies in teaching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예요. EFL이죠, 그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 관련된 이제 선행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선행 연구들 중에서 특히 이제 NVivo 사용한 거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 시간에는 이제 2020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NVivo가 가지고 있는 이런 다양한 어떤 테크닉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그런 예, 논문의 예에 대한 거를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 될 게 The qualitative versus quantitative research예요. 우리가 소위 그 이제 양방, 뭐 질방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why not marry the two입니다. 얘네들 뭐 결혼하면 안 되냐 이렇게 되는데요. Before jumping into the main discussion, focusing on which methodology to choose from이에요. 우리가 이제 어떤 방법론을 쓸 것이냐라고 하는 논의로 들어가기 전에요. Based upon my teaching and researching experience예요. 연구자로서 이제 제 경험을 좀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요. Couple of issues seem to be a prerequisite to entail in this paper입니다. 뭐 선행 조건이라고 하는 거 이걸 좀 포함을 시키는 것이 필요하고요. Students used to say that they know about the statistics and that's why they are taking the qualitative research courses for the purpose of learning about the new world, or for some cases they know nothing about statistics, but feel comfortable about the stories much better than numbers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랫동안에 이제 그 학생들 지도했던 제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 학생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나는 이제 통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질방이 뭔지 알고 싶어가지고 좀 배우고 싶고요. 그리고 어떤 세계, 새로운 어떤 세계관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싶어서 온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For some cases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요, they know nothing about statistics예요. 그래서 이제 뭐 통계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바가 없지만, but feel comfortable about the stories much better than numbers입니다. 왠지 이 숫자보다는 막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좋아요. 그래서 every time I hear about that입니다. 제가 이제 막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요. I ask a couple of questions related with what they call statistics, which the answer usually returns with a silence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통계라고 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통계라고 하면 뭐냐라고 했을 때 보통은 이제 그냥 뭐 웃거나 학생들이 이제 침묵으로 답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